오늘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천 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모세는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일을 마친 뒤에 모세는 죽게 된다는 것이죠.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곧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죽을 날이 가까워 왔다는 것이죠. 모세에게 주어진, 주어진 그 마지막 임무입니다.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원수는 갚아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으라고 하셨나요? 원수를 사랑해야죠. 근데 여기서는 원수를 갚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개인에게 잘못한 그 사람에게 사적으로 복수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고 하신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의 사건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한번 살펴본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간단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숭배와 음행의 죄를 저질렀습니다. 모압의 신인 바알브올의 제사에 일부 이스라엘 남자들이 참여했어요. 모압 여인들의 꾀임에 넘어갔기 때문이었죠. 여기에 미디안 여인들도 함께 했습니다. 이 죄의 유혹에 넘어가서 이 사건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죠. 이스라엘 중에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한 남자가 뻔뻔하게 미디안의 여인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이 일을 보고 손에 창을 들고 따라가서 그 남자와 여자의 배를 꿰뚫어 죽였습니다. 이 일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했던 그 전염병이 그칩니다. 이때 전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근데 이 일을 배후에서 꾸민 사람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는 이 일이요. 브올의 아들 발람입니다. 발람은 모압의 왕 발락의 사주를 받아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셨습니다. 근데 발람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모압과 미디안을 선동해서 이스라엘을 유혹하게 한 겁니다. 저주가 통하지 않자 죄의 유혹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너뜨리려 한 것이죠. 미디안은요, 원래 이스라엘하고 원수가 될 이유가 없는 민족입니다. 가나안 땅에 사는 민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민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이겨야 될 대상입니다. 그들의 죄악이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진멸해야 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돼요. 근데 미디안 족속은 미디안 광야에 흩어져 사는 족속이에요. 이스라엘이 그들과 싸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모압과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죄악에 빠지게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갚으라고 한 원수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죄악에 빠뜨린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디안에 대해서 원수를 갚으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죄의 유혹을 얼마나 중대하게 여기시는지, 특히 하나님의 백성을 죄악에 빠뜨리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내보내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니까 총 만 이천 명의 군사들이 전쟁을 하러 나갑니다. 이거 전쟁이잖아요. 그럼 최대한 많은 인원이 나가야지 유리한 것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훨씬 더 많이 나갈 수 있잖아요. 미디안은 그렇게 수가 적은 민족이 아닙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로잡은 미디안 족속의 숫자를 보면 미디안이 얼마나 되는지는 나오지 않지만 대충 계산해 보면 아무리 적게 잡아도 미디안은 십만 명 이상이 될 겁니다. 싸우러 나갈 수 있는 군인들은 아무리 적게 잡아도 삼만 명 이상은 될 겁니다. 근데 왜 지파별로 천 명씩만 뽑아서 만 이천 명만 보내는 것일까요? 이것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군사의 숫자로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을, 이스라엘을 죄악에 빠지게 만든 그 미디안의 죄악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 이스라엘의 대표 만 이천 명을 사용하시는 전쟁인 것이죠. 그래서 이 전쟁에 특별한 점이 또 하나 있어요. 육 절을 보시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전쟁에 내보냅니다. 아론의 뒤를 이어서 지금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이 되었어요. 근데 엘르아살이 아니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출정해요. 비느하스가 했던 일이 기억나시나요? 자, 그 미디안 여인의 유혹에 빠져서 이스라엘의 한 남자가 자기 장막으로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가죠. 그때 모세와 이스라엘 회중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성막 입구에서 울고 있었어요. 우리가 이런 죄악을 저질러서 우리가 이 죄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이 심판을 받는구나 울고 있는데, 그때 한 이스라엘 남자가 미디안 여인을 껴안고 낄낄거리면서 자기 장막으로 데리고 들어간 거예요. 비느하스가 이 모습을 보고 의분이 일어났어요. 이스라엘을 멸망에 빠뜨린 이 죄악에 대한 분노입니다. 그래서 창을 들고 그 장막으로 따라서 들어갑니다. 그 창으로 그 남자와 여인의 배를 꿰뚫어 버리죠. 그리고 전염병이 그쳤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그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진노를 돌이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비느하스는 미디안으로부터 비롯된 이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분노하고 그 죄악의 저주를 끌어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 비느하스가 선택됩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고 단순히 원수 갚는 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죄악으로 유혹하는 세력, 그 사탄의 세력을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전쟁인 거예요. 그러므로 이 전쟁의 결과는 뻔합니다. 칠 절을 보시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미디안의 모든 남자를 다 죽였어요. 팔 절에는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미디안에는 지역별로 왕이 다 따로 있어요. 다섯 왕이 공동으로 통치하는 동맹국가입니다. 그 다섯 왕을 다 죽였고요. 특별한 이름이 그 뒤에 하나 등장하죠. 브올의 아들 발람도 죽였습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고 이스라엘을 죄의 유혹으로 무너뜨리려 했던 이 발람이 지금 미디안과 함께 있었네요. 이 전쟁에서 죽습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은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스라엘은 대승을 거두었어요. 미디안의 부녀들과 아이들을 사로잡았고요. 가축과 재물을 탈취했습니다. 성읍은 모두 불살랐습니다. 삼십일 장 사십구 절을 보시면 군대의 지휘관들이 보고하는데요. 우리 군인들을 세어보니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않았다고 보고합니다. 미디안에게 대승을 거두었는데요. 이스라엘 군사들은 한 사람도 죽지 않은 거예요. 전쟁터에서요. 이것이 가능한 일입니까? 오직 하나님이시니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셨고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악의 세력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너뜨리려 하는 죄의 유혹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죄의 유혹에 대해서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탄이요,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교회를 핍박하고 협박하고 잡아 가두고 성도들의 목숨을 빼앗아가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교회는 더욱 순결해졌고 더욱 부흥했습니다. 그러나 죄의 유혹을 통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 할 때는 교회는 수없이 패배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죄의 유혹에 더욱 민감해야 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남들도 다 이 정도는 하는데 뭐 하는 안일한 생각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작은 죄악에 타협하기 시작하면 그 작은 죄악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누룩처럼 순식간에 우리의 마음과 삶을 집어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개인적인 원수하고 자꾸 싸울 것이 아니라 이 죄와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전쟁은 혈과 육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죄의 유혹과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그때까지 이 전쟁은 계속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죄의 유혹으로 우리를 무너뜨리려 할 거예요. 조금도 타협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싸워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전쟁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충만하게 임하시는 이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시선을 집중하시고 하나님께 내 모든 생각을 계속해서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이미 죄악의 세력을 물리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이기신 전쟁을 치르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죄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이 믿음으로 이 십자가를 붙드시고 죄의 유혹을 물리치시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미디안은 이스라엘을 죄악의 유혹에 빠뜨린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스라엘을 통해 벌하셨습니다.
오늘도 영적 미디안은 우리를 죄의 유혹에 빠뜨리려 합니다. 수없이 수많은 성도들을 공격하며 죄의 유혹으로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서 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를 취하셨으니 우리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으로 충만해져서 우리도 이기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올 수많은 죄악의 유혹들을 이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죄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죄의 유혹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에 오늘도 죄의 유혹을 이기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한 우리 개인의 삶을 위해서 여러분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을 위하여서 중보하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